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유튜버 제임스TV 호스트 이성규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 제26회 전국 단재 서예대전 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27일부터 30일까지, 와, 여기 와보시면요, 정말 우리 그 이제 선비들의 막 향이 느껴져요. 이렇게 막 글이 너무도 예술입니다. 오늘 거기 작품을 출품하신 선생님 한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선생님? 네, 잠시만요. 네. 여기, 이리 오시, 제 옆에 오시죠. 제 옆에.
보청기 끼셔야 돼요.
아, 보청기. 제 말 들리세요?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려요. 작품이 어디 있어요? 작품이? 아, 작품이 아래에 있구나. 이거 얼마나 하셨어요, 서예?
1년, 1년.
와, 1년 만에 우리 전국 단재 서예 대전에 입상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침마다 그럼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와, 이게 정신 건강뿐 아니라 이게 온몸 운동 이렇게, 아, 이게 쓰려면 벌써 먹을 갈잖아요.
예, 이게 벙어리 봉자인데.
네. 이렇게, 네, 아래로 힘껏. 네, 여러분, 제가 있는 이곳 청주예술의 전당 전시실 오셔서요, 선비의 향을 느끼시길 강권해 드립니다.
하나, 둘, 셋, 커팅! 박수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단재 선생의 뜻을 기리는 서예 대전에 이렇게 많은 작품이 출품돼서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단재 선생의 정신을 고양하는 그런 의미로 개최된 전시회에 많이 와서 관람해 주시면 정신적으로나 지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자리에 많이 와서 관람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시의원 이영신입니다.
다음은
제26회 전국 단재 서예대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서예 작품 하나하나에는 작가들의 철학과 삶과 기쁨과 슬픔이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 한자 한자 한 획 한 획을 보면서 우리 예술의 아름다움과 진정성을 느낍니다. 여러분도 많이 관람하셔서 더 풍성한 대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흔들리지 쓰러지지 않도록 서로 기대주면서 꽃 언덕처럼. 야, 여러분, 이 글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정신과 혼과 마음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걸 표현하는 게 글이고, 네, 그래서 우리 충청도, 네, 선비의 고장이라고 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30 일요일까지 펼쳐지는 청주예술의 전당 전시실, 네, 많이들 오셔가지고요, 우리 선비의 그 정신을 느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 제임스였습니다. 아리오스!